네, 안녕하세요. 슬통의 이삭입니다. 오늘은 RMD 파일, 영어로 한번 써볼게요. RMD 파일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는 한글 이 타자도 느린 것 같아요. 네. RMD 파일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R 플러스 Markdown 이라는 것의 줄임말이죠. 그래서 요거를 RMD라고 씁니다. 이 앞에 붙어있는 R은 우리가 이제까지 써왔으니까 당연히 아시겠죠? 그래서 R코드를 의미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Markdown이라는 거는 어떠한 Markdown은 서식을 코드화한 약속들 혹은 기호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R Markdown이라는 것이 생긴 이유는 뭐냐면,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보고서를 작성을 하죠. 혹은 숙제, 레포트를 작성을 합니다. 그리고 이 보고서, 숙제, 레포트에 들어가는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 어떤 계산 결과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수식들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또한 그래프들이 들어갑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우리의 해석 혹은 코멘트 등이 다 들어가죠. 그래서 이 보고서나 숙제, 레포트는 어떤 하나의 문서인데, 근데 이 문서는 위의 것들의 합들로 이 계산, 수식, 그래프, 그 다음에 코멘트니까는 문장으로 쓰겠습니다. 문장들의 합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죠. 하지만 이제까지 우리가 써왔던, 지금 현재도 저는 이제 쓰고 있는데, 요 untitled 1 한 다음에 요걸 이제 저장을 시키면 사실 이거는 .r 파일이 되겠죠. 그래서 r 어떤 뭐 file name .r 이라는 이런 R 스크립트를 사용을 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왔잖아요. 근데 요거를 이제 R 스크립트뿐만이 아니라 이 문서 안에 계산식, 그 다음에 그러니까 계산한 결과, 수식, 그래프, 그리고 코드, 그리고 우리가 그걸 이제 분석한 문장들을 한꺼번에 작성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컴퓨터 코드, 그런데 이제 생각을 해보면 계산하는 거, 그 다음에 수식, 그래프 이런 거는 R 스크립트로 다 할 수 있죠. 왜냐하면 스크립트를 짜서 여기에서 우리가 계산 결과도 다 받아보고 계산값도 이제 콘솔에서 확인을 했었는데 그러한 내용을 문서에다가 붙여넣는 기능은 우리는 아직까지 사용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요 R markdown이라는 파일을 사용을 해서 이 markdown은 이런 문장들을 예쁘게 꾸며주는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계산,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R, 그 다음에 수식 같은 경우에는 사실 다른 프로그램 언어가 들어가는데 이거는 이제 LaTeX이라는 언어를 사용을 해서 우리는 이 모든 것을 한꺼번에 하나의 파일 안에, 문서 파일 안에 넣어 때려 박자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 결국에는 우리가 한글 파일을 사용을 하면 hwp라는 확장자명을 갖게 되잖아요. 이 Rmarkdown 파일도 우리가 어떤 문서 이름 .rmd 혹은 뭐 문서 이름 .rmd 뭐 이런 식의 확장자명을 갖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는 방법은 너무나 쉬워요. 어떻게 하시냐? 여기에 R Markdown이라는 걸 클릭을 하시고 만약에 이제 한 번도 이걸 클릭을 하신 적이 없다. 그러면 이제 저와 같이 이렇게 install required package 해가지고 R Markdown document를 실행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그 패키지들 RCCP, 그 다음에 뭐 needr 이런 거를 다 깔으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에 needr, 그 다음에 R Markdown, tinytex 이런 게 다 보이죠? 이거를 yes를 하고 네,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깔면 이런 new R Markdown을 이제 맨 처음에 initiate를 할 때, 실행을 시킬 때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일단 우리는 HTML 요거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문서 제목은 my 슬기로운 통계생활 첫 RMD 파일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름은 이삭 하고 OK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이는 화면이 바로 이제 RMD 파일인데 이 파일은 크게 세 가지 요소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이 대쉬, 이거를 이제 뭐라고 하죠? 점점점도 아니죠. 이거는 대쉬 파일로 대쉬 라인으로 이제 구분이 되어 있는 부분. 이거는 항상 첫 그 파일의 처음 부분에 위치를 하는데 문서의 옵션을 담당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YAML 코드라고 아마 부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문서를 설정하는 문서 설정 부분이 이렇게 이러한 표시로 묶여져 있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탭 바로 위에 있는 점점점 세 개로 묶여져 있는 곳인데 요거는 R 코드를 넣을 수 있는 코드 chunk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개가 아닌 모든 부분, 요렇게 요 부분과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코드 chunk죠. 그 다음에 요 부분, 요런 부분은 이제 우리가 문서를 작성할 때 이제 문장을 쓸 수 있는 부분, text chunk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이 text chunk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markdown 문법을 사용을 해서 작성을 한다라는 거를 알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이 문서를 우리가 문서의 옵션을 문서에 설정하는 부분, 문서를 설정하는 부분을 다 쓰고, 그 다음에 코드도 다 잘 넣고, 그 다음에 문장을 입력하는 부분도 다 잘 넣었을 때, 이 전체의 RMD 파일을 완성을 시켰을 때 그 완성된 RMD 파일을 어떤 사람들이 읽을 수 있는, 그러니까 프로그래밍을 모르는 사람들이 읽을 수 있는 완성된 문서 폼으로 바꿀 수 있는 버튼이 바로 이 knit 버튼입니다. 그래서 먼저 knit 버튼을 한번 누르면 이제 저장을 하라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first rmd 라고 그냥 save를 한 다음에 눌러보면 이렇게 어떤 창에 슬기로운 통계 생활 첫 RMD 파일, 우리가 입력한 이 제목 그리고 저의 author는 이삭으로 돼 있겠죠? 돼 있죠? 그래서 제가 입력한 제목과 저의 이름이 나오고, 그 다음에 오늘 날짜, 그리고 여기에 뭔가는 모르겠지만 여기 문서에 써져 있는 게 비슷하게나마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제 생각에는 여기를 누르면 Preview in Viewer Panel, 네, 요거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결과가 이 viewer 창에 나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왼쪽과 오른쪽을 딱 비교해서 보시면서 아, 왼쪽에다가 내가 써놓은 거를 이 knit 버튼을 누르니까 막 돌아가더니 오른쪽처럼 딱 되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잘 보면 이 knit 버튼을 누른 다음에 나온 결과를 보면 왼쪽에서 우리가 작성한 이 RMD 파일의 내용과 되게 비슷하지만 또 다른 내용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첫 번째는 이런 title, author, date, output이라는 이런 필드 값이라고 해야 되나요? 속성을 나타내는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없어지고 이 타이틀을 나타내는 부분이 이렇게 좀 큰 heading 1이라고 아마 생각이 되는데 워드 프로세스 그 워드 파일, MS 워드 파일로 치면 제일 문서의 제목을 나타내는 heading 1의 서식으로 자동으로 바뀌어서 이렇게 붙어 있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author도 그냥 제 이름이 그냥 들어가 있는 걸 알 수 있고 데이트도 이렇게 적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output이 HTML document로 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 이 보시고 있는 이 화면이 바로 요 myfirstmd.html이라는 저 HTML의 내용을 지금 보시고 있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 knit 버튼을 누르면 왼쪽에 있는 파일 내용을 HTML document로 바꿔서 보여준다 라는 거를 알 수 있죠. 그리고 또 하나 예를 들어서 이 부분 HTTP 그 다음에 여기 URL, 인터넷 URL 주소가 텍스트 chunk에 써 있었는데 요게 그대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오른쪽에서처럼 우리가 클릭할 수 있는 링크로 이렇게 붙어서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다른 부분은 이제 그냥 흰색으로 처리가 되어서 보면은 이렇게 그냥 글씨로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는데 이 knit 버튼은 이 스타 두 개로 둘러싸여 있죠. 이 스타 두 개로 둘러싸여져 있다는 것은 이 부분이 오른쪽 쪽에서처럼 이렇게 붉게 표시를 해달라는 markdown의 이미 약속된 기호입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우리가 어떤 그 기호들이 약속이 되어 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여기는 이제 코드, R 코드를 넣는 code chunk죠. 그래서 R 코드를 넣는다는 의미에서 처음에 R로 시작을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cars라는 거는 R에서 유명한 데이터죠. 그래서 요 RMD가 좋은 게 여기에 재생 버튼 있죠. 그래서 run current chunk를 누르면 이 나중에 knit 버튼을 눌렀을 때에 보여지는 요 결과값을 우리가 그때그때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knit을 하기 전에도 이미 우리는 요 chunk가 이런 식으로 보여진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cars data 이 부분만 이제 이렇게 선택을 하고 control enter를 누르면 cars data에 대한 내용이 이렇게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을 지금 summary 함수에다가 넣으니까 이런 speed와 dist라는 variable 변수에 대한 5 number summary가 이렇게 나오는 거죠. 네, 요거는 제가 올려드린 기초통계 시간에도 배웠던 다섯 가지 지표로, 통계 지표로, 여기는 이제 mean까지 포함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여섯 가지 통계 지표로 데이터 distribution을 요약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은 저의 기초통계 영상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가 원래 쓴 내용은 이만큼을 썼지만 knit을 하면 그 knit된 그 문서 안에는 요런 그 R 코드를 돌린 결과가 다 붙는다는 것이죠. 이게 이제 너무 편한 건데 왜 그러냐면 아래와 같이 pressure는 어떻게 생겼나요? Pressure 데이터는 이렇게 temperature와 pressure 두 변수로 이루어져 있는 데이터인데 요거를 plot function에다가 입력을 하면 요런 R plot을 그릴 수가 있고, 이 그려진 R plot이 knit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이렇게 문서에 가서 붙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즉 우리가 이런 plot 같은 거를 손수 이렇게 그리지 않아도 이런 코딩으로만 이런 문서를 그래프를 만들어낼 수 있으면 나중에 문서에 자동으로 갖다 붙여주는 기능이 바로 R Markdown의 되게 편리한 그리고 가장 강력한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 다음 영상에서는 R Markdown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